연락이 닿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. 그보다 더 빠르게 움직인 사람은 차정원이었는데요. 지금 이 판에서 제일 위험한 건 진실이 아니라 그 진실을 누가 움직였냐는 거네. 정원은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며 마 기자를 만났습니다. 마 기자는 먼저 공격의 강도를 올렸습니다. 나 입만 열면요. 이번 제보가 건양 며느리 주영채 씨한테서 나온 걸로 기사 써도 돼요? 그 말에 정원의 몸이 굳었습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화살이 자신에게로 돌아오면 그동안 준비해온 복수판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데요. 정원은 결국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. 입 다무는 대신 단독 드릴게요. 정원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분명했습니다. 한혜라 부회장에게 숨겨진 딸 수아에 대한 특종. 마 기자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. 계산, 욕망, 두려움이 섞인 눈빛으로 정원을 바라보다가 마침내 손을 내밀었습니다. 정원과의 두 번째 거래. 이번에는 돌이킬 수 없는 거래였습니다. 정원은 한혜라의 진실을 드러내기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간다고 믿었는데요. 실제로는 자신이 빠져나오기 힘든 늪 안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아직 깨닫지 못했습니다. 같은 시각 또 한 명의 그늘 속 인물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한때 촉망받던 아티스트 황리수. 지금은 이름조차 세상에서 지워진 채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고통인 삶을 버텨내고 있는 여자였습니다.